또 어느 분, 예, 여기 계신 분이요. 예. 아, 말씀하세요.
저는 저기 당뇨가 걸린 지 한 이십 년 됐는데요.
아, 그러세요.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손발이 시리고 그런지 땀도 나고 식은땀도 나고 그렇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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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러세요.
예.
그러면 지금 혈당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세요?
혈당이 지금 공복에 백이십도 나오고 뭐 백구십, 백구도 나오고 아니, 예, 식후가 백구가 나와요.
네. 아, 그러세요. 네, 그러면 그 정도 식후에 백구 정도면 뭐 크게 걱정하실 일은 아닌데.
예, 그, 그, 근데 그게 조금요. 또 어떤 때는 이게 조절이 잘 안 돼. 그러니까 많이 올라갔다 또 내려갔다 이러면 뭐 백, 백육십 도 되고 막 이러거든요.
네. 네. 그러세요.
예.
선생님이 입이 좀 잘 마르시는 편이세요?
예, 지금 입이 말라요.
갈증이 나시고 그다음에 이제 땀도 많이 흘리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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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소변은 어떠세요?
소변도 잘 못 봐요. 그래서 자주 보는 편이고요.
예, 시원, 예, 시원하게 못 보시는데 자주 보시고 이제 진맥을 해드릴게요.
예, 예, 예.
네, 왼손 보시고요. 예, 되셨습니다. 이제 잡수는 거는 잘 드시고요.
예, 먹는 건 잘 먹습니다.
네, 네, 네. 혀 좀 잠깐만 내밀어 보시고. 예, 되셨습니다. 지금 보통 이제 당뇨라고 하면요, 많이 잘 잡수는 분들이 당뇨 걸리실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죠. 그런데 어, 꼭 그렇지는 않은 경우도 있어요. 지금 선생님 같으신 경우에는 뭐, 어, 그 당뇨약을 이제 쭉 드시는 거죠.
예, 예. 혈압하고요.
예, 수치상으로 볼 때는 그렇게 이제 뭐 조절이 안 되시지만 높은 정도는 아니시거든요. 한 이십 년 앓으신 분 치고는.
예, 예.
그런데 이분이 제가 볼 때 당뇨가 오신 거는 스트레스로 오셨다고 봐요. 제가 볼 땐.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신경 많이 쓰시고 이제 체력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오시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럼 보통 당뇨라 그러면 인슐린만 조절을 해주면 되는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한의학에서는 상소, 중소, 하소 이렇게 나눠요. 그래서 이제 잘 잡숴서 온 분들은 중소라 그래서 그런 분들은 아주 식욕도 좋으면서 막 자꾸 갈증도 심하게 나고 이렇게 열이 많이 오르고 그래서 이제 어, 위하고 대장에 열이 많이 쌓여 있는 분들이 되게 잘 잡숴서 오는 우리가 보통 당뇨라고 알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그렇고 선생님 같으신 경우에는 이제 제가 볼 땐 상소라고 봐요.
음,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그 신경을 좀 많이 쓰시고 체력은 많이 딸리시면서 이래서 그 혈당이 이제 조절이 안 되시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인 당뇨로 보고 치료하면 치료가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하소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신장 콩팥 기능이 안 좋아서 오고 이렇게 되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선생님도 지금 보니까 얼굴이 굉장히 붉으세요. 예, 이쪽으로 이제 화가 잘 오르고 또 이렇게 번들번들 땀도 나시고 그러거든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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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laughs> 아유, 죄송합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열이 많이 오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laughs> 제가 표현이 좀 죄송합니다.
그 흔히 말하는 뭐 개기름이라고 그러죠. 예, 그런 게 많이 나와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거는 뭐 어, 지루성 피부염이다 이런 게 아니고요.
예.
일로 이제 화가 이쪽으로 화가 많이 오르기 때문에 조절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그 한약을 써서 어, 열이 오르는 걸 내려주고 그다음에 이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이런 약을 써드리면은 훨씬 편해지고요.
예. 예. 예.
이런 분들이 이제 갈, 어, 특히 연세가 죄송하지만 어떻게 되시죠?
지금 이제 오십 대 중반이에요.
아, 그러셔요.
예.
예, 이제 대개 연세가 드실수록 어, 갈증이라든가 대소변이 편안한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
갈증이 많이 나는 건 진액이 자꾸 부족해지시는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맑은 기운을 못 올려주죠.
예.
그래서 이제 기억력이 갑자기 나빠지고 건망증이 심해지신다든지 눈이 침침하고 이제 아, 불편해지신다든지 이런 게 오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눈에 문제가 오실 수 있어요.
예.
시력이 자꾸 나빠지고 노안이 오면서 침침해지고 심하면 당뇨 심하면요 이제 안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최근에도 그런 분을 치료해드린 적이 있는데 당뇨가 왔을 때 합병증이 여러 가지로 오거든요.
예. 예.
그러면 당뇨란 얘기는 소모성 질환이에요.
예.
몸속에 영양분을 갖지 못하고 다 아무리 잘 잡수셔도 다 내버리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걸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치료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한의학에서는 당뇨라고 진단을 받아서 오셔도 당뇨를 치료 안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예. 아, 예.
예, 이분이 왜 혈당이 높아지셨을까?
예.
또 왜 입이 마를까? 소변을 시원하게 못 보실까? 이렇게 보거든요.
예.
그럼 이제 선생님 같으신 경우에는 방광 기능을 좀 약하게 타고나셔서 긴장하시거나 이렇게 날씨 추우면 소변 시원하게 못 보시고 마음이 편안하면 또 소변 잘 보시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정신적인 영향하고 연관이 많으신 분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스트레스 때문에 당뇨가 오셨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그러니까 조절을 할 때에도 그런 식으로 이제 조절을 해드리는 것이 굉장히 좋죠.
아, 예. 아,
예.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우리가 성인병이 굉장히 많아요. 생활하시면서 왜 그러느냐 하면 어, 생활의 법도를 어겨서 생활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아침 안 드시고요. 진지를 드셔야 되는데 아침 안 드세요. 진지. 그다음에 이제 저녁에 너무 늦게 주무세요. 그리고 눈을 너무 피곤하게 써요. 제가 아까도 이제 눈 건강하게 하는 법도 알려드렸지만 눈이 정말 피곤할 때는 감고 계시는 게 최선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한번 그런 증상이 있으실 때 그 운동도 이제 대개는 혈당이 높아지면 운동해서 그거를 조절하라 그러는데 그건 일시적인 거예요. 수치만 맞추자는 거지 그건 치료하고는 별로 큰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께서 뭐 잘 생활하시겠지만 오늘부터라도 주무시는 시간 또 식사하시는 시간 이런 거 잘 지키시고 운동도 과하게 하실 거 없어요.
예.
적당하게 하시고 마음을 자꾸 편안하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것이 이제 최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예. 예. 예.